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수원삼성에서 이적해서 온 공격수 유주안이라고 합니다. 일단 그래도 역사가 있는 성남이라는 팀에 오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또 감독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다시 올 수 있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친구로 의빈이랑 지목이, 자웅 이렇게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의빈이랑 또 많이 얘기하고 있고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좀 빠르게 팀에 와가지고 같이 훈련을 또 하면서 또 발을 맞춰 나가고 있는데 코칭 스태프에서 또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게 지금 이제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일단 볼이 없을 때 이렇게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연계나 좀 이렇게 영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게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제가 이제 새로운 팀에서 이렇게 이적해서 오게 됐는데 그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그거에 걸맞는 또 그거 이상으로 더 노력해서 준비할 테니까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저희 성남이 작년 시즌에 좀 아쉬운 성적을 냈지만 선수들이 그거는 잊고 이제 승격이라는 그거 하나만을 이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